전도에 관한 것을 함께 나누는데요. 제일 먼저는 우리가 대상자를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 전도는 우리 일생을 두고 해야 할 과제입니다. 교회에서 무슨 전도 캠페인 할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생을 두고 어차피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해야 되고, 내 주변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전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여러분 주변에 누가 그런 대상자인가를 열심히 보고 생각하고 신경을 쓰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가 전도할 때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늘 평소에 당연히 그분을 놓고 계속 기도해야 되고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대상자와 만남을 계획하는 것, 기회가 있으면 컨택 포인트를 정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걸 여러분이 계획하고, 어떻게 단순히 그 사람과 뭐 재밌는 시간을 갖기 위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컨택 포인트가 생길 수 있는가, 그런 것들을 늘 우리 마음에 생각하고 같이 해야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제일 부담스럽게 생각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거죠. 우리가 전하는 메시지와 우리의 삶이 부합되게 하는 문제. 그러니까 이거는 금년도 표와도 깊은 연관이 있죠. 교회여 성숙하라. 그러니까 내가 신앙이 있다고 하는 것과 내 집안에서, 일터에서, 또 이웃 속에서 사는 모습이 어떻게 성경적인 가르침과 가까이 가느냐 하는 문제잖아요. 그래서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사는 모습이 다른 사람에게 보여지는데 내가 얘기하는 것과 가능하면 가까이 갈 수 있도록 해야 되잖아요. 안 보고 있는 것 같지만 우리들이 살아가는 모습은 다른 사람들이 다 지켜봅니다. 뭐 목사나 장로님이나 뭐 이런 분들만 지켜보는 게 아니고요. 아, 저분이 교회 열심히 다닌다는데, 교회에 뭐 직분자라는데 안 보는 것 같지만 다 지켜봅니다. 그러다가 이제 하는 말이 있잖아요. 아니, 당신이 교회 집사라며, 뭐 교회 권사라며, 이제 기분 나쁜 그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 얘기는 뭡니까? 아니, 뒤에 말은 집사면, 권사면, 장로면, 목사면 똑바로 하라는 얘기잖아요. 네? 똑바로 하라는. 그러니까 내가 교회는 안 다니지만 교회 다니는 사람이 성경적으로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기대치가 있다는 거죠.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전도할 때 제일 부담스러운 거잖아요. 아, 내가 이렇게 못하는데, 아유, 나도 못하는데 아예 안 하고 말자. 그러나 그거는 부정적인 입장에서고요. 우리가 성경이 말하는 가치관대로 우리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그걸 자꾸 높여가야죠. 바꿔가야죠. 성숙해 가야죠. 그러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도 마찬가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런 일을 같이 하자는 거죠. 루이스 팔라우라는 사람은 누구냐면 아르헨티나 출신인데요. 이분이 미국을 중심으로 활동한 세계적인 전도자입니다. 루이스 팔라우, 세계적인 전도를 앞장서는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 우리가 말할 때 우리의 말이 신뢰도를, 이 credibility를 갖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우선적으로 그리스도의 삶 살기를 원하신다. 그러니까 내가 전하면 credibility를 받을 수 있겠는가? 그렇기 위해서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이런 문제를 같이 생각해 보는 거죠. 전도할 땐 당연히 이 문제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걸 생각하고 그렇게 해야죠. 이 폴 투르니에라는 사람은 스위스 제네바의 내과 의사고 정신의학자고 또 철학 서적도 집필한 사람인데요. 이 폴 투르니에가 우리가 할 일은 다른 사람들에게 전염될 정도로 그리스도와 친밀한 인격적인 친교를 나누며 사는 것이다. 여러분, 그 학교 다닐 때 같은 반에 친구들 있잖아요. 친구들 이야기하면서 누구랑 누구는 가까이 친해, 이런 거 얘기하실 수 있죠. 우리 반에 뭐 고등학교에 한 반에 뭐 저희 다닐 때는 한 65명 같이 다녔는데 그 중에서 누구랑 누가 친해, 그런 얘기 하잖아요. 보면 압니다. 늘 같이 붙어 다니고 뭐 같이 우리 매점에 가서 뭐 빵도 사 먹고 국수 사 먹고 버스도 같이 타고 가고 특별활동 같이 하고 가까이 지내는 거 압니다. 다른 사람도 그리스도와 가까이 지내는 걸 알게 돼 있어요. 여러분, 고기 무제한 드시고 오면 집에 들어가면 압니까 모릅니까? 네? 고기 무제한 드시고 오셨어요. 그럼 집에 들어갈 때 식구들이 어디 갔다 왔는지 저녁 안 먹고 왔어 이렇게 얘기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문을 열자마자부터 고기 냄새가 그냥 확 납니다. 그게요, 몸에 배게 돼 있어요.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만나는 그 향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참 우리가 바라는 거잖아요. 그냥 억지로 억지로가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내 삶을 변화시키고 그리스도를 만나서 기뻐하고 그리스도께 찬양 드린 게 감격할 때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알게 되잖아요. 전염되게 돼 있잖아요. 우리가 전도할 때 그렇지만 중요한 건 핵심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무슨 핵심이냐면 그냥 다 잘 살고 정직하게 살고 다 그렇게 하면 돼. 이건 복음의 핵심이 아니잖아요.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것. 다른 건 다 빼놓고 얘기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돼. 이런 얘기는 반드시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4장 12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네, 천하 사람 중에 다른 이름을 구원받을 이름으로 준 적이 없다고 하는 사실을 명확히 친구에게, 이웃에게, 직장 동료에게, 친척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믿든지 안 믿든지 그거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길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지난번에 이제 우리 미셸 선교사님이 일본으로 돌아왔다 오늘 잘 도착했습니다 하고 카톡이 왔어요, 저한테. 그때 이야기한 거 여러분 기억나세요? 일본 사람들은 이 신도 하고 믿고 저 신도 믿고 또 다른 신도 믿고 신을 많이 믿는데 전혀 부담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 신을 넣어서 내게 도움만 되면 된다고 하는 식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전혀 믿지 않으면서 결혼식은 교회에 와서 하기를 좋아하고 결혼식은 주례를 목사님한테 해달라고 그러고, 사실은 제가 우리 교인들이나 이렇게 할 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목사가 주례할 이유가 없습니다. 주례는 결혼식이 목사가 주례하는 거는 결혼 예식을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결혼 예배를 드리는 거지. 그래서 어느 분이 그렇게 한 적이 있어요. 지금은 믿지 않는데 그냥 주례만 목사님이 해주세요. 그거는 세상에 그냥 결혼 예식을 하는데 어떻게 전혀 예수님을 믿지 않는데 하나님 앞에 목사가 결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지 결혼 예식을 하기 위해서 목사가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일본 사람들은 결혼 예배를 웨딩 채플에서 하기를 좋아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혀 믿지는 않지만, 지난번에 말씀드린 가스펠 콰이어 열심히 하지만 본인들은 믿지 않지만, 물론 그렇게 해서 전도가 되면 참 좋은 일이지만, 그러나 우리의 핵심은 예수님이 아니면 길이 없습니다 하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길이 없습니다. 그것만은 명확히 나눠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믿지 않는 경우에 복음을 들어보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겠냐 이거죠. 이렇게 복음을 듣게 만드는 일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복음을 어떻게 하든지 듣게 만들기 위해서. 생각 외로 다 복음을 들었을 것 같지만 전혀 교회 안 돼. 가끔씩 저희 교회도요, 최근에 보면 나이가 꽤 되셨는데 한 번도 그동안에 교회를 안 와봤습니다 하는 분이 가끔씩 있어요.
미국에서 우리 이민교회에서 한 번도 교회를 안 와봤습니다 얘기하기가 참 쉽지 않거든요. 그만큼 한두 번씩 교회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그런 면에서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통해서 복음을 듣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는 걸 듣는 일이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우리 자신의 이야기를 효과적으로 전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는 거예요. 내가 자, 오늘 본문인데요. 이게 베드로전서 3장 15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당신 왜 예수를 믿습니까? 왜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도 시간을 내서 주일날 교회를 갑니까? 왜 비즈니스를 하면서 시간이 부족하다 그러면서 교회 예배에 참여합니까? 대답할 말, 내가 왜 예수를 믿는지, 그리고 예수를 믿게 된 우리에게는 어떠한 소망이 있는지 늘 대답할 말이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왜 예수를 믿는지, 어떤 소망이 있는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예수님 오신 다음에 BC, Before Christ와 After Christ, Anno Domini, After the Lord, 주님 오신 다음에와 예수 그리스도의 전에, 사실은 우리 삶에도 여러분 각자 삶이 BC와 AD가 있어요. 뭐 서기전, 뭐 세상 역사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도 BC와 AD가 사실은 극명하게 구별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기 전에 내가 어땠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어땠습니다. 그게요, 가장 좋은 전도의 툴이, 전도의 방법이 그겁니다. 내가 예수 믿기 전에 난 이런 사람인데, 혹은 이렇게 내가 고통스러웠는데요, 예수 믿고 난 다음에 내 삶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것처럼 파워풀하고 놀라운 게 없습니다. 그거는 누구도 시비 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왜 당신 그렇게 살았어? 그렇게 여러분에게 시비 걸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내가 예수 믿기 전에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이런 은혜로 내가 예수를 믿게 됐는데 그 다음에 내 삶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거를 어느 누가 여러분 삶을 시비 걸 수 있습니까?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 그 전도할 때요, 3분 정도의 정리를 선교회 리더들에게 말씀 인도자들이 정리를 해오고 또 우리 양육 훈련할 때 이렇게 정리를 해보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나에게는 BC와 AD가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그거를 길게 말고 한 3분 정도에 정리해가지고 내가 예수 믿기 전엔 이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됐습니다. 3분 정도에 적어보라고. 대개 여러분 그 레터 사이즈에 더블 스페이스로 한 3분의 2 정도 적으면 3분 내외가 됩니다. 그 정도는 쉽게 적을 수 있어요. 여러분 삶에서 내가 예수 믿기 전에 어떤 사람이었는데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이렇게 됐습니다. 그게요, 여러분에게 진정으로 파워풀한 친구에게, 식구들에게 파워풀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좋은 그 전도의 도구가 됩니다. 그게 왜 내가 무슨 소망이 있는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보면 여성들 가운데 이제 먼저 남편이 소천하시던 에서 혼자 되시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믿음 가운데서 잘 극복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은혜로 살아갑니다. 굉장히 다른 비슷한 처지에 있는 분들에게 파워풀합니다. 그게 이제 저희 어머님이 하셨던 전도 가운데 하나인데요. 자, 42살에, 만 42살에 혼자 되셔서 이 초등학교부터 줄줄이 있던 아들 셋을 예수 믿고 난 다음에 내가 어떻게 같이 거기서 살아갈 수 있는가. 그렇게 이야기하면요, 비슷한 처지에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힘과 도전을 얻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게 되고 주님 앞에 나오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 어머님이 그 같은 여성들을 전도하는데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됐어요. 본인이 어려움 속에서 그런 일을 극복하는데 내 힘으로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극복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은혜로 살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도움이 되는데 BC와 AD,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과 만난 후가 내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여러분이 한번 앉아서 적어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예수 믿기 전에 내가 어떤 것 때문에 고민이 됐는지, 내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서 그 다음에 예수님 믿은 다음에 내가 이렇게 의지하며 삽니다. 이런 힘을 얻고 살아갑니다. 이런 것들을 적어보는 거예요. 그런 삶의 경험들이 있거든요. 작은 경험도 한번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그 작은 testimony 3분, 4분 이걸 통해서 사람들에게 귀하게 역사합니다. 그걸 들을 때 삶의 여건이 나랑 다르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지만요, 인생이 다 높낮이가 있잖아요. 낮은 시점에 오면 사람이 겸손해져요. 인생이 점점 골짜기를 통과하고 바닥을 치게 되면 겸손해지지 않을 사람이 없습니다. 육체가 연약한 경험, 일터가 막히는 경험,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통과하면요, 인생이 겸손해집니다. 겸손해지면 들었던 복음의 말씀이 생각나요. 아, 예수님을 믿으면 이런 데서 극복할 수 있다는데 나올 수 있는데 나도 한번 해보자, 이런 것이 있으니까 여러분이 그와 같은 것들을 기억하셔서 잘 좀 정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한 것처럼 예수님 만나기 전에 삶이 어떠했는지, 그 다음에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어떻게 깨달았는지, 어떤 시간에 내가 예수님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됐는지, 그리고 예수님이 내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적어보고 생각하는 거예요. 길게 하시면 안 됩니다. 3분 정도. 그래서 적어서 여러분이 선교회나 구역 같은 데서 한번 나눠보시면 많이 도움이 됩니다. 우리 한번 전도 캠페인 할 때 여러분 한번 적어보시라고 한 적이 있어요. 그거 해가지고 나눠보면 다른 분들 것, 여러분들 것, 이게 뭐 간증 집회를 해가지고 막 30분씩 얘기하면 앉아서 같이 듣기가 어렵지만 3분에 초점 맞춰서 그렇게 하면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모든 사람이 죄인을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랬더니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거. 그리고 죄의 값은 사망이라는 거, 로마서 6장에 있잖아요. 죄의 삯은 죽음이 사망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돌아가셨다고 하는 것. 우리가 아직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거는 내 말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께 주시는 말씀 아니에요? 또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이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네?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믿어야 구원받습니다를 자신 있게 이야기해 된다는 거죠. 우리가 그 에베소 2장 8절 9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너희로 자랑치 못하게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 그런 거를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여러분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전도할 때 중요한 건요, 가능하면 기독교적인 용어를 빼고 일상의 용어를 사용해서 다른 사람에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친구 만나서 너 구속의 은혜를 좀 경험해야 돼. 그럼 이게 구속의 은혜가 뭐 요즘 한참 한국의 검찰 얘기가 많아요. 검찰에서 구속을 하는 건가? 뭐 구속이라는 말은 우리 한국에선 검찰을 제외하고는 별로 쓰지 않잖아요. 구속의 은혜, 이게 무슨 말이 너무 어렵단 말이죠. 뭐 성육신, 이런 얘기는요 세상에서는 거의 들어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영어로 incarnation이라고 하는 거 들어본 적이 없는데, 예수님이 성육신 하셔가지고 그 말 들으면 같은 한국말을 하는데 지금 영어를 하는 건지 뭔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전도할 때 그 교회에서 쓰는 말이 아닌 그 사람의 용어로 해서 해야 되잖아요. 자, 우리가 초등학교 2학년한테 얘기할 때는 미분이 어떻고 적분이 어떻고 함수는 이런 거고 이런 걔네들이요 눈을 또 말똥말똥하고 쳐다볼 거예요. 이 무슨 얘기하나. 분명히 한국말인데 도무지 못 알아듣겠거든요. 3차 방정식이 어떻고, 네? 기하, 대수 이런 것 얘기하면 안 되죠. 네?
초등학교 2학년에 맞게 그 말로 풀어서 전해야 되잖아요. 이제 그게 어려운 거죠, 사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기억하고 우리가 가능하면 이 믿지 않는 사람이 잘 소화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평범한 그 일상의 용어를 사용해서 사람들과 교통하는 것. 그게 이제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과제예요. 그런 면에서 다른 사람들의 눈높이를 늘 이해하고 그 사람들이 어떤 것을 이해하는가를 늘 기억해야 됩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생명을 전하기 위해서 어느 순간에 그 사람들이 예수 믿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지 모르는 일이니까. 그래서 저도 주일날 설교에는 가능하면 한자어를 좀 풀어서 쓰려고 합니다. 한자어를 많이 안 쓰고, 왜냐하면 주일날 예배 오는 사람들의 신앙의 정도가 아직 예수 믿지 않는 사람부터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사람까지 다양한데 그 동시에 다 커버하려면 제일 쉬운 용어에 맞춰야 되잖아요. 그래서 풀어서 쓰고, 또 우리 교회는 우리 이 본당에서 예배드리는 분 가운데 뭐 초등학교 때 미국에 온 분도 있고 중학교 때 온 분도 있고, 그분들이 그 한자어를 쓰면 평범한 일상어는 아니죠. 한자어는 못 알아듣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와 같은 것들을 좀 줄이기 위해서 최대한으로 말을 풀어서 씁니다. 이 그 학문적인 용어 혹은 한자어가 많이 들어가는 거 그렇게 막 쓰면요, 일단 한자어나 학문적인 용어에 막히면 그 다음에 설교가 안 들어오잖아요. 무슨 뜻인지 몰라가지고. 그런 면에서 최대한으로 쉽게 풀어서 하고, 그 영어 단어를 자꾸 소개하는 거는 우리 교회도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미국에 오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자어를 잘 몰라요. 그러면 영어 단어로 풀었으면 금방 이해가 돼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런 뜻으로 기독교적인 용어를 우리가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복음을 잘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이 이런 노력을 해야 다른 사람들을 주께 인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여러분이 회사나 비즈니스에서 customer를 care하려면 customer 입장에서 늘 생각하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 비즈니스에서, 여러분 일터에서 customer를 care하는 customer 입장에 생각합니까, 안 합니까? 싫으면 말고 뭐 당신 아니면 뭐 손님이 없을 줄 알아? 이렇게 하면은 그 비즈니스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속으로 너 안 와도 손님 많이 오니까 뭐 상관없어 이렇게 하면 이 일이 안 돌아가잖아요. 그 한 사람이 앞으로 100명을 데려올 수도 있고요. 그 한 사람이 엄청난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빌리 그레함 목사님 한 사람 전도를 해가지고 그 빌리 그레함 목사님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이 복음을 듣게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 입장에서 내가 복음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늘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도 전도 캠페인을 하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에는 늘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와 같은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들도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전도하고 또 할 수 있는 그런 배려, 또 그 사람의 입장에 생각하고 또 그 사랑으로 하고, 그러나 우리가 부담스럽지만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과 걸맞는 삶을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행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이 다른 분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들에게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함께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